네.
야구부장 채널과 크보오프너가 공동으로 LG U+와 함께하는 야구대표팀 응원 댓글 이벤트.
커뮤니티 탭에 가셔서 응원 댓글을 쓰시고 구독 인증만 하시면 됩니다.
음. 예, 크보오프너 다양한 소식으로 여러분 모시고 있는데요. 어, 비시즌에 지금 가장 큰 이슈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외국인 선수의 유출 문제입니다. 사실 좋은 성적을 낸 선수들은 뭐 일본이나 미국의 또 오퍼를 당연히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어, 지난 이십사 시즌에 케이비오를 대표했던 네일과 하트도 지금 메이저리그의 에, 오퍼를, 콜을 좀 받고 있지 않나 이런 이야기가 있어서 윤세호 기자와 또 김질롱 피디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네일과 하트, 사실 또 그 전 시즌에 페디가 음. 나갔기 때문에 사실 어찌 보면 지금 케이비오에 대한 그 메이저리그 또 일본 야구 쪽에서도 굉장히 큰 관심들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실제로 이제 네일 선수, 하트 선수가 올해 뛴 기아 구단과 엔씨 구단도 이제 에이전트를 통해서 좀 알고 있어요.
음. 네.
어, 분명히 메이저리그에서 관심을 보이고 있다. 그러니까 수요가 있다는 뜻이죠.
음.
하지만 이제 메이저리그에서 이 두 선수를 어떻게 평가하는지는 좀 더 시간이 지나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 일단 메이저리그도 뭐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지만 지금 선발 투수 난이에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구속이 점점 올라가고 구위가 점점 좋아지고 더 많은 회전수, 더 많은 무브먼트를 요구하면서 부상, 수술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예. 음. 그렇죠. 음.
이에 따른 선발 투수 부족 현상이 굉장히 두드러지고 있어요.
음. 그렇죠.
그래서 메이저리그 구단들도 지금 시야를 넓혀서 아시아리그에서 활약해서 리바운드하는 선수 혹은 더 발전하는 선수를 지금 타깃으로 넣고 있거든요.
음. 그렇죠. 음.
그 대표적인 케이스가 또 이제 에릭 페디 선수인데, 페디 선수가 이 발전 과정을 좀 보면요.
맞아요. 음.
작년에 엔씨에서 하면서 보여준 스위퍼가 과거 워싱턴 내셔널 선수 시절에는 음. 그렇게 없었어요.
맞아요.
그런 스위퍼를 보여주지 않았었어요.
예. 음.
워싱턴의 오선발로 뛸 때는.
그럼요.
그런데 이 선수가 이제 에프에이가 되면서 겨울에 개인 훈련을 하면서 이 스위퍼를 터득을 했고, 이 터득한 거를 작년에 엔씨 소속으로 보여준 거거든요.
음. 그렇죠. 음.
스위퍼는 뭐 모두가 아시다시피 지금 메이저리그에서 가장 유행인 구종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런 지금 트렌드인 구종을 에릭 페디가 어? 습득을 했네? 케이비오 리그에서 보여줬네?
음.
이러면서 이 선수에 대한 니즈가 <laughs> 엄청나졌고 심지어 경쟁이 붙었어요.
그렇죠. 맞아요.
어, 결과적으로 화이트삭스와 계약을 했지만 그전에 뉴욕 메츠도 붙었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여러 구단이 이 선수를 두고 경쟁을 하니까 뭐 우리나라 에프에이 시장도 마찬가지지만 경쟁이 붙으면 몸값이 올라가거든요.
음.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년 천오백만 달러에 계약을 합니다.
어.
그리고 나서 심지어 화이트삭스에 입단해서 화이트삭스가 이제 탱킹 모드, 뭐 흔히 말하는 이제 시즌을 포기하고 핵심 선수 이제 팔죠.
그렇죠. 음.
트레이드 시장에 팔면서 이제 미래 자원을 얻어오는 건데, 그런 뭐 이제 트레이드 카드로도 꼽히면서 세인트루이스로 이적을 하거든요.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 정도로 지금 대단한 성공 사례가 된 거죠.
음.
흥미로운 거는 네일 선수도 사실 스위퍼가 딱히 뭐 미국 시리즈 주무기가 아니었는데 이걸 연마해서 기아에 입단해서 이거를 이제 실전에서 사용을 한 거죠.
네. 음, 맞아요. 예.
그러면서 자신의 구종이 된 거예요.
음.
하트 선수는 왼손 투수지만 약간 스위퍼 느낌이 나는 정말 각도가 큰 슬라이더 던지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공통 분모가 있어요.
음.
없었던 구종을, 하긴 있었지만 아직 미지, 미미했던 구종을 비시즌 동안 연말에서 한국에 와서 선발 로테이션을 꾸준히 돌면서 이거를 이제 완전히 습득을 하는 거.
그렇죠. 음.
그러다 보니까 과정이 비슷하다 보니까 여러모로 지금 메이저리그 구단들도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페디의 성공이 어, 뭐 메이저리그에서도 동양야구, 특히 이제 케이비오를 보는 시선이 달라졌고, 또 선수 본인에게 있어서도 이제 한국에 오는 선수들에게도 그런 동기부여를 시키는 것 같아요.
음.
아, 이렇게 잘하면 다시 컴백할 수 있다.
네.
뭐 대개 이제 미국에서 야구하던 선수들이니까 그들의 목표는 다시 메이저로 돌아가서 서비스 타임 채워서 연금 받고 여유 있게 살자는 거 아니겠어요?
네. 음. 음, 맞아요.
네.
네. 그렇기도 하고 이 선수의 나이대가 또 마지막으로 또 유턴을 바라볼 수 있는 나이대예요.
음. 맞아요.
사실 삼십 대 중반이 넘어가면은 메이저리그에서도 좀 이렇게 바라보진 않습니다.
음. 그렇죠.
네. 나이가 좀 차다 보면은 로테이션을 도는 데에 따른 뭐 체력적인 문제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음.
그런데 어, 참 좀 세부적으로 봤을 때 이 선수들이 걷고 있는 이런 과정이 좀 페디 선수랑 비슷하다로 보이고, 물론 이전에도 메릴 켈리 선수라든지 린드블럼 선수라든지 있었어요.
음. 그렇죠. 음.
유턴에서 보장 계약을 맺는 경우가 있었는데 켈리 선수도 성공했고 린드블럼 선수는 실패했습니다.
네.
빅리그에서. 근데 그때는 이렇게 세세히 보진 않았어요.
음. 그렇죠.
네, 이 선수의 뭐 스위퍼를 던지느냐 마느냐 이런 건 아니었고 그냥 단순하게 한국에 와가지고 더 발전을 했느냐 안, 안, 안 했느냐 이거였는데, 지금은 뭔가 좀 더 메이저리그 구단들이 케이비오 리그에서 뛰는 외국인 선수들을 더 디테일하게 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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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리고 어, 새로운 구종 장착 이런 것까지도 고려를 한다로 보이고, 지금 아마 어, 구단들도 투트랙으로 보고 있거든요.
음. 네.
기아와 엔씨도.
음.
어, 정말 좋은 거는 네일이랑 하트랑 재계약하는 거죠.
네.
맞아.
그게 가장 좋죠.
네.
근데 그게 안 됐을 경우도 지금 상정, 그 예상을 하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데릭 팔비가 되게 유명한 미네소타 야구 담당 사장이고 여러모로 이제 뭐 희비가 그러니까 어, 평가가 좀 엇갈리는 인물이긴 한데 케이비오를 눈여겨보고 있다고 <laughs> 인터뷰를 했네요.
음. 네. 음.
구단도 구단이고 그 매스컴도 진짜 이 케이비오 관련된 그 에스엔에스 하시는
네. 음.
음.
분들이 엄청 많이 올리는 게 좀 늘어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제는 영상이 다 풀린 상황이잖아요, 사실상.
음.
그러다 보니까 케이비오 리그 영상을 찾기가 매우 쉬워졌어요.
그럼요.
네, 그래가지고 어, 우리가 한번 지금 네일이 던지는 스위퍼 어떤지 보자 하면은 바로 찾아볼 수
예. 음. 그렇죠. 바로
맞아.
있어요.
네.
바로 네일 스위퍼 어떻게 던지는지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접근성이 너무 좋아진 점, 이 부분도 굉장히 크다고 봅니다.
음. 음.
물론 뭐 동아, 극동아시아 담당 스카우터들이 직접 보기도 하겠지만 멀리 떨어져 있어도 또 영상으로도 체크를 할 수 있거든요.
네. 음.
사실 네일 얘기를 조금 더 하자면 사실은 이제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 세인트루이스에 있는 동안은 사실은 백 일 정도밖에 이제 그 메이저리그에 머물지를 못했어요.
음. 네.
어, 사실 이제 뭐, 어, 오클랜드에 이제 이십 라운드로 지명을 받았고 늦은 나이에 이제 메이저리그에 입성을 해서 딱히 보여준 기록도 많지 않아서 어, 좀 아쉬움이 있었지만 결국 케이비오에 와서, 어, 성공을 했고 여건이 되면 이제 본인은 계속 케이비오에서 뛰고 싶다.
음. 음.
특히 그 턱 부상을 당했을 때도 어,
어,
네.
팀을 위해서, 어, 희생을 아끼지 않겠다.
음.
꼭 몸 만들어서 K, 저, 한국 시리즈 등판하겠다. 이런 약속을 할 정도로 팀에 대한 로열티가 대단한 선수입니다만 그래도 또 메이저리그에서 오퍼가 오면 음. 마음이 흔들리지 않겠어요?
결국에는 이 오퍼의 규모가
음, 그렇죠.
맞아.
모든 걸 결정할 걸로 보이고요. 어, 이거는 희망 고문은 아니고 그냥 기아 내부적으로 좀 판단하고 있는 부분인데, 그래도 어, 에릭 페디만큼의 계약 규모를
음, 음,
음.
제한받지는 못하지 않을 것 같다, 네일이.
그렇죠.
왜 그러냐면은 페디 선수는 다 아시겠지만 워싱턴 내셔널스에서 로테이션을 꾸준히 돌았던 선수예요.
음. 아, 그럼요. 네.
그러니까 이 일찍이 메이저리그의 선발 투수라는 name tag가 붙어있는 선수예요.
음, 그렇죠.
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메이저리그의 이런 로테이션을 이미 경험해봤고 체력적으로도 문제가 없음을 증명한 선수인데, 메이저리그 선발 투수가 케이비오 리그에 와서 step up을 해서 왔기 때문에 다시 와서 선발 등판을 시켜도 잘할 가능성이 높다.
음, 음, 음.
이런 뭐라고 해야 될까요? 확률이 굉장히 높은 카드였던 거죠.
그렇죠.
하지만 아, 제임스 네일 선수는 메이저리그에서 시-, 사실적으로, 실질적으로 코로나 이후에는 선발 등판한 경험이 없어요.
음, 음. 그럼요.
중간 투수였던 선수예요.
음,
그리고 이건 좀 네일 선수의 아직은 해결하지 못한 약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닝 소화력이 막 이렇게 뛰어나진 않아요.
음, 그렇죠. 음,
어, 사 회, 사 회, 오 회 되면은 오 회 넘어가면 약간 구위가 떨어지는 부분, 이런 부분을 보이긴 했거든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이 년 천오백만 달러의 오퍼까지는 어렵다로 보이고, 물론 그래도 만약에 뭐 이 년 오백만 달러, 육백만 달러 오퍼면 우리나라는 못
<laughs> 예, 음, 음,
어.
이겨요. 그 규모 따라갈 수가 없어요. 하지만 그래도 그러니까 페디처럼, 페디처럼 오퍼면 그냥 못 잡는 거잖아요.
음, 그럼요.
그런 상황은 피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작은 희망도 기아는 좀 갖고 있습니다.
음, 맞,
그 저는 또 궁금한 게 금액도 금액이지만 금액은 좀 낮아도 선발 자리를 만약에 보장해 준다고
음,
그게 커요.
하면
맞아요.
음, 그렇죠.
예.
예, 그러면 또 갈 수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음,
예, 그러니까 에이전트는 이 부분을 두고 아마 협상을 할
들거든요. 예.
음,
거예요. 메이저리그 구단에서 오퍼가 왔을 때, 어, 네일은 선발 로테이션을 꾸준히 돌기를 바란다.
음.
메이저리그에서도. 근데 이게 만약에 받아들여지지 않는다. 선발 보장에 대한 뭐 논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음,
그러면은 또 다시 기아로 시선을 돌릴 수도 있는 거죠.
음, 음,
투수는 아, 열 명이면은 한 일곱 명, 여덟 명은 선발을 원합니다.
선발.
음.
네.
네일의 마지막 식사가 한우였다는 건 <laughs> 예, 어떻게 정으로 잡겠다는 건가요?
음.
어, 그래.
예.
다음에도 먹여줄게 하면서 또 이제.
이런 거는
아, 물론 광주 쪽에 그 저
네.
예.
네.
한우가 특급인 거는 저도 인정합니다.
다음에도. 네.
어쨌든 네일 선수는 백만 달러 제한은 풀렸어요.
음.
음, 그렇죠.
예, 일 년을 뛰었으니까요. 그래서 기아가 좀 더 여러 가지를 바라보면서 계약 오퍼를 할 수도 있거든요.
음,
뭐 다년 계약도 있을 수 있고요.
그렇죠. 예.
물론 이제 매-, 외국인 선수 세 명의 총 액수는 이제 salary cap이 있지만 맞춰야 되지만 뭔가 다년 계약에 이런 제안을 한다면은 네일 선수로서도 좀 구미가 당길 수 있는 네, 그런 오퍼가 되지 않을까요?
음, 맞춰야죠. 음, 음, 음. 그 부분이 사백만 달러인가요?
네.
사, 세 명에 사백만 달러죠.
네, 세 명 합쳐서 사백만 달러인데 네일 선수가 이 년 차가 되니까 사백십만 달러가 될 겁니다.
예. 음, 어, 아, 그렇죠.
뭐 소크라테스 선수는 계약 안 한다고 가정했을 때요. 이게 좀 셈법이 이제 어느 선수가 남아있냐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는데요.
음, 음,
그래서, 음, 만약에 진짜 네일 선수가 메이저리그로부터 선발 보장 오퍼 받지, 받지 못한다.
음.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기아는 뭔가 한 번 더 들어가 볼 만한
음,
네.
공간이 생길 수 있는 거죠.
네.
네.
아, 네일을 잡는다는 게 일단은 기아의 첫 번째 목표가 되겠고요.
네.
어, 사실 이제 엔씨가 올해 성적은 좀 부진했지만 그래도 하트라는 선수를
음.
음.
발견을 했습니다. 굉장히 좀 그 경기장에서도 그렇고, 어, 굉장히 성실한 모습을 보여서 팬들에게도 굉장히 많은 인기를 얻었던 선수인데, 어, 이 선수가 또 그 올해 시즌 끝나고, 어, 한국 프로야구 최고 그 투수에게 주는 최동원상을 또 수상하기도 했어요.
네.
예.
네.
그 정도로 올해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 하트도 지금 메이저리그 오퍼를 받을 수 있을지 뭐 받는다는 소문도 좀 있는 것 같고요.
음, 네.
음.
아, 진짜.
어떨까요, 이 선수는?
그러니까 뭐 보니까 팬그래프가 선정한 에프에이 랭킹에서 사십팔 위.
음.
그러니까 이게 좀
어, 사십팔이요?
네.
예, 놀라운 게 예, 호세 킨타나보다도 높다고 하는데,
오십 위 안에 들어있어요.
아.
어, 그러니까 호세 킨타나 선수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약간 류현진 선수 같은 기교파 왼손 투수예요.
음. 그렇죠. 예, 맞아요.
체인지업이 매우 좋고, 어, 그런 선수인데, 어, 어쨌든 선발 투수로서 어느 정도 사 호 선발로 증명된 카드가 호세 킨타나 선수인데 이 선수보다 높다?
예. 요. 예.
어, 이건 좀 놀라운 일이긴 한데요.
오.
그만큼 근데 하트 선수도 약간 지금 트렌드에 맞는 네, 그런 왼손 투수이긴 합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 하트 선수가 올해 케이비오 리그에서 평균 구속이 올라갔어요.
그렇죠.
뉴욕에서 뛸 때보다.
음.
이게 어떻게 보면 하트 선수에게는 가장 큰 어필할 수 있는 포인트로 보이거든요.
음.
그래서 뭐 이거는 뭐 비하인드 스토리이기도 한데 사실 엘지가 엔스 선수도 바라봤지만 작년 이맘때 하트 선수도 봤어요.
음. 음.
근데 엔스를 택한 이유는 엔스가 하트보다 빠른 공을 던졌기 때문이거든요.
네네. 음.
<laughs> 그랬는데 한국에 와가지고 하트가 던지는 걸 보면서 그 담당자가 놀랬어요.
음. 예.
뭐야, 구속이 올랐네?
네.
어.
예, 한국에 와서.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분명 메이저리그 구단들이 체크를 하고 있을 테니까 이 한국에서 발전한 모습, 로테이션을 꾸준히 소화한 모습, 꾸준히라고 하기엔 좀 아쉬운 부분도 있죠.
음.
이탈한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로테이션을 돈 모습, 이게 또 어필할 수 있는 포인트로 보여요.
음. 아, 왜 이렇게 소고기에 집착하죠?
그러니까 아유, 외국인들을 왜 이렇게 소고기를
<laughs>
예, 이게 지금 K-푸드가 미국에서 엄청 인기입니다.
<laughs> 예. 왜 이렇게 소고기를
예, 그래서 그런 것 같아.
소고기에 집착하는.
예, 이게 하도 요즘에는 미국에 지금 K-푸드가 잘 돼가지고 장사가 잘 되고 막 줄 서서 먹더라고요.
예. 음. 그렇죠. 음. 음.
애리조나도 보니까.
네.
예.
하여튼 저, 예, 이호준 감독 신인 감독인데, 어, 에프에이를 잡기는 지금 좀 어렵, 어려운 사정이고, 어, 그렇기 때문에 하트는 좀 잡아야 되지 않나 이런 의미인 것 같네요.
네. 음. 음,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어, 사실 이제 하트가 워낙 올해 또 좋은 모습을 보였었기 때문에 메이저리그에서 뭐 관심 갖는 건 당연한 일이고요. 과연 이제, 음, 그렇죠.
음, 이 선수 또한 뭐 중간이냐 선발이냐, 예,
네,
음,
이제 메이저의 오퍼에 이 선발 보장이 있냐 없냐, 물론 계약 규모도 중요하지만 그게 또 관건일 것 같습니다.
음. 아우, 잘생긴 외모. 예, 저는
어, 진짜, 예, 예, 저희 구단 사진일 겁니다 아마.
항상 저 사진, 항상 저 사진이에요. 네, 항상 저 사진입니다.
예. 근데 진짜 배우처럼 생겼어요.
네.
예.
그, 아, 일단 맨날 그 배우의 이름을 까먹는데, 그 저기, 어, 토르의, 토르 동생. 토르 동생이랑 비슷하지 않아요?
아, 아톰?
아, 아, 맞아요.
예,
아, 걔
아,
그래서 저는 항상,
맞죠? 예, 이 이름 갑자기
예.
어, 너무, 아우, 토르 동생 같지 않아요?
생각 안 나네.
<laughs> 맨날 그러는데.
머리, 머리 긴, 예.
예. 예, 하여튼 미남입니다. 예.
예.
어, 하트를 과연 잡을 수 있을지, 어, 특히 이제 엔씨도 외국인 투수의 그 마음을 사는데 굉장히 좀 노력을 많이 하는 구단이기 때문에 아마 금액만 큰 차이가 나지 않고 또 메이저리그에서 뭐 저 보장 선발, 어, 기회만 아니면 어느 정도 이제 엔씨도 좀 자신감이 있지 않을까, 어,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되네요.
음. 예. 네. 네, 외국인 선수들이 엔씨를 좋아하는 이유가 그 적응할 수 있게끔 프로그램이 잘 돼
음. 네.
네.
있어요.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 선수들한테 단순히 야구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한국 환경에 어떻게 하면 적응할 수 있는지 이거에 대한 설명도 굉장히 세세하거든요.
네. 음. 음.
그래가지고 어, 어떻게 보면 인프라에 있어서는 좀 불리한 부분이 있어요.
그렇죠.
네.
음.
엔씨가 타 구단에 비하면. 그래도 이 선수들이 오면은 엔씨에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고, 스크럭스 선수 예전에 있었잖아요.
그렇죠. 아, 맞아요.
어, 타자.
이 선수 거의 지금 미국에서 케이비오 리그 대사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해설합니다.
예, 해설을 하면서 <laughs> 이 선수가 좀 그런 자문을 역할을 한다고 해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마이너리그 선수들이 이제 한국행을 원, 원하면은
음.
무조건 가라.
스크럭스 선수한테 가가지고 물어본대요.
그렇죠.
한국 어떠냐고. 근데 스크럭스 선수가 실제로 엔씨에 있을 때 스크럭스 선수 와이프가 그 외국인 선수 사이에서 약간 리더십 역할을 했대요.
음. 오,
어,
어, 안내해주고 뭐 한국 여기서 어디가 맛집이고 병원은 어디가 좋고 이런 걸 했다고 해요.
그래요? 오. 그렇죠. 예. 중요하죠, 그거.
좀 마당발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예.
스크럭스 선수가 오래 있진 않음에 불구하고 그래서 어쨌든 현재 미국에서 한국 케이비오 리그에 대한 이미지는 굉장히 좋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렇죠. 음. 음, 참고로 씨제이 니코스키 선수도 해설하는데 그 선수는 한국 그렇게 좋은 얘기를 많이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아, 그 선수는 좀 예,
예.
네.
꽤 됐죠.
예.
예, 꽤
오래돼서 그런가요? 네.
오래돼서 그런가 봐요.
오래됐죠. 아, 그 선수는 그 보직을 두고 약간 그게
예. 그렇죠.
아, 맞아요.
있었어요. 예, 예.
하여튼, 어, 페디만큼 음, 성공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만, 아, 아니면 케이비오에서 계속 이 두 선수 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음. 네. 음. 네. 네.
네.
특히 이 두 팀 팬분들께서는 네, 더 바랄 것 같습니다.
음. 아유. 기아 팬분들은 지금 뭐 최근에 외국인 선수 나- 이름 나왔을 때도 다 필요 없고 내일을 일단 빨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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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을 빨리 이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음.
내일, 내일은 빨리 내일 잡아야 된다고.
네.
음.
내일부터 빨리 안 쳐라.
네, 알겠습니다.
네.
네일과 하트의 메이저리그 오퍼, 예, 계속해서 한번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